부캐를 키우거나 렙업을 할 때 길찾기가 시간을 많이 뺏게 되죠. 그래서 제가 어제 부캐를 키우다가 몹을 잡지 않고 그냥 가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실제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방법은 구르기입니다. 구르기. 그러니까 몹을 잡지 않고 그냥 굴러가는 거예요. 그냥 계속 안 잡고. 이 구르기가 핵심입니다. 소서리스입니다. 46렙이고 장비가 빵빵해서 이런 것들이 높지가 않아요. 수치들이. 막기 확률 40%, 저항 이렇고요. 장비는 소환 스킬 레벨 있는 거 그냥 그거 끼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방패입니다. 방패. 막기 확률 있는 방패. 이 참나무 맹세 방패가 아니라 막기 확률이 있는 방패. 그 다음에 이 신발이 핵심입니다. 방랑벽. 플레이의 속도가 감속의 영향을 받지 않음. 이 신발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플라스크 중에 회복량을 퍼센트로 즉시 회복해 주는 게 있으면은 혹시 타격을 받았을 때 빠르게 회복을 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방법은 구르기 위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몹과 전투를 되도록이면 하지 않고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이런 좁은 골목이나 이런 데는 벽에 비벼서 구르기를 하시면 돼요. 벽 쪽으로 붙어서 구르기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몹한테 막혔다 그럴 경우에는 빠져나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몹을 요렇게 지나간다 라는 느낌, 아니면 몹 사이를 지나간다 라는 느낌으로 구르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신다던가 아니면 벽으로 비벼서 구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화면을 한번 볼게요. 그 목소리가 게임 영상에 묻혀서 잘 안 들리는데 중요한 핵심은 이전에 지금 말씀드린 게 전부이고요. 그런데 현재까지 진행하면서 문제가 됐던 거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거기는 2막 마지막 보스 가는 길 있죠. 마차와 그 다음에 좁은 다리로 연결돼 있는데 거기는 몹이 세고 많고 그 다음에 뭘 던지는 애들이 많아요. 뛰어오는 애도 많고. 그래서 거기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탑과 탑 꼭대기에 다리로 연결돼 있는데 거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거 이외에는 전부 다 이렇게 피하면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빠르게 이동하면서 클리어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는 제가 화염 방랑벽, 또 하나는 제가 해골 방화범 빌드로 부캐를 키우고 있는데 요 해골 덕분에 이 방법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앞에 달리고 있으면 저를 쫓아오는 몹을 이 해골들이 어느 정도는 잡아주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조금 몸이 튼튼한 캐릭터 아니면 빌드일 경우에는 단독으로 수행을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추가적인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스를 잡고 열쇠를 먹는 퀘스트거든요.
Cruel traitor, I shall bring you the stone.
근데 몹을 잡지 않고 그냥 달립니다. 이게 뭐 치든 아니든 무조건 달려요. 길찾기만 하는 거예요. 이것도 벽에 비비면서 구르기로 피하면 됩니다. 끼게 되면, 몹 사이에 끼게 되면 몹 사이를 Z 맵 피한다라는 개념으로 살짝 눌러주면 돼요. 좁은 문에서 몹이 있을 때는 벽 쪽으로 비비면서 달리면 됩니다. 이렇게 벽 라인 아니면 장애물 있을 때 아니면 몹 사이로 달리면 되죠. 무조건 구르기만 하면 돼요. 달리면서 쭉 길찾기만 하고 있죠. 무시하고 그냥 벌써 왔죠. 여기까지 굉장히 빨리 왔죠.